안녕하세요. 문서연입니다. <laughs> 네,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아주 멋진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 상품은 바로 벤하임의 더블제로 양면팬입니다. 따단 딴 딴 딴. <laughs> 제가 주말에도요, 일요일에도 이 상품을 소개해 드렸거든요. 그리고 나서 개인적으로 제 친구가 이 상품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이후에 본인이 이제 관심이 생겨서 저한테 물어봤는데, 혹시 이제 제 친구처럼 양면팬을 검색하시다가 혹시 벤하임만의 그 양면팬의 장점 혹시도 궁금하신다면 채팅 참여 많이 부탁을 드릴게요. 아이고. <laughs> 아니, 일단 혹시 저는요, 양면팬을 왜 구매를 하시려고 하세요? 아마 제일 첫 번째 이유는 생선구이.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면 그 매체나 언론에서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생선을 드세요. 건강에 좋습니다. 이렇게 많이들 들으셨을 거고, 또 새해가 되면서 생선 좀 먹어볼까 하는데 사실 쉽지가 않아요. 생선을 구워보신 분들 다 아시죠? 그 연기, 냄새. 나중에 그 뒤처리 때문에 생선을 가득 냉동실에 사 놓으셨다가도 안 드시게 되고, 또 그냥 외식할 때 아니면 점심시간에 뭐 생선 구이집, 생선 조림 이런 곳에서 사 드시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근데 오늘은요, 정말 양면팬의 그 가장 좋은 점, 냄새가 없어요. 연기가 없어요. 그래서 이름 자체에 냄새 제로 양면팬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시중에 나와 있는 양면팬들 혹시 검색해 보신 분 많으실 거예요. 저도 그 스마일팬 같은 그 양면팬을 검색도 해보고 이것저것 검색을 해봤는데, 브랜드 있는 거 되게 좋은 것도 많아요. 그런데 혹시 벤하임이라는 브랜드 좀 생소하시죠? 근데 국내 제조업체 브랜드고요. 근데 양면팬의 기술력만큼은 정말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어느 브랜드 못지않게 잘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특허받은 기술력이라는 거. <laughs> 정말 잘 알려지진 않았을 수도 있지만 알고 보면 정말 숨어있는 보석 같은 제품이에요. 제 앞에 지금 놓여있는 게 이 벤하임의 양면팬이에요. 어떠세요? 예쁘죠?
아니, 뭐니 뭐니 해도 주방용품은 딱 예뻐야 돼요. 근데 예쁠 수밖에 없는 게 참 색깔이 고급스러워요. 그러니까 딱 처음에 저는 봤을 때 이게 골드빛인데 약간 청동빛이 나는 골드빛? 왜 그래서 저 학창시절에 박물관 같은 데 가면 되게 럭셔리하게 놓여있는, 그러면서 뭔가 귀티가 나는 그런 유적품들 볼 때 느낌이 딱 들었거든요. 그리고 무게감은 보통 제 여자가, 저 보통 정말 보통 몸무게의 <laughs> 여자, 보통 손목 크기의 여자가 들었을 때도 무게감이 살짝 느껴지는 정도의 무게감이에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양면팬이다 보니까 막 가벼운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렇다고 부담스럽게 무겁지는 않고요. 두 손으로 딱 들었을 때 딱 들을 수 있을 정도의 무게감. 하지만 나이가 있으신 분들, 저희 엄마처럼 손목이 좀 시큰시큰 거리시는 분들은 반드시 두 손으로, 양손을 사용해서 손잡이를 잡고 요리하시라고 꼭 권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계속 상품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. 초코변태님, 또 내 이름은 고난, 내 이름은 코난? <laughs> 고난 힘들죠? 네, 이런 많이들 들어오셨어요. 좀 있으면 저녁 시간인데 뭐 식사는 하셨나요? 아니다. 하셨나요? 아니지? 저녁 식사 메뉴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? 고기? 생선? <laughs> 네, 상품 설명 계속 좀 이어가겠습니다. 보세요. 계속 상품 설명을 드리는데 <laughs> 초코벤테님, 전 안 먹을래요. 왜요? 다이어트 하세요? <laughs> 저녁 굶으시면 이따가 야식 생각날 텐데. 아마 제가 좀 이따가 요리를 하는 거 보시면 식욕이 자극될 것 같거든요. 오늘 제가 그 에피타이저 역할을 좀 톡톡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얘는요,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요. 일단 디자인 보셨다면 양면팬은 뭐니 뭐니 해도 역시 양면팬의 기능을 충실히 하는